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분쟁이 계속되면서 대체 이 두 나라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중세 시절부터 현재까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관계는 어땠는지 그 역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바이킹 출신의 모험가이자 정복자인 류리크의 후계자 올레크공은 882년에 현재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이우를 수도로 하는 키예프 공국을 세우게 됩니다. 한때는 동시대 유럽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진 적도 있던 키예프 공국이었지만 몽골 제국의 침략을 당하게 되면서 멸망하게 되는데요. 이후 이들은 러시아와 벨라루스 그리고 우크라이나 세 개의 세력으로 나뉘게 되었는데, 러시아는 북부 지역에서 몽골의 간접 지배를 받은 세력으로 훗날 모스크바 대공국을 중심으로 자립해 강대국으로 성장했고, 벨라루스는 몽골의 지배를 거의 받지 않고 리투아니아 대공국의 지배를 받은 지역이라고 하죠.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는 몽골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다가 옆나라 리투아니아가 몽골에게서 그들의 영토 대부분을 해방시켜주자 리투아니아의 지배를 환영하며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후 리투아니아의 국왕이 폴란드의 여왕과 결혼하면서 리투아니아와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를 나눠서 지배하게 되죠. 17세기 무렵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의 가톨릭 귀족들은 우크라이나인의 종교를 반강제로 가톨릭으로 개종시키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신들을 지나치게 착취하는 것도 모자라 종교까지 강요하는 데 큰 반발심을 품게 된 우크라이나인들은 보흐단 흐멜니츠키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봉기를 일으켰는데요. 자신들의 힘만으로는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을 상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한 보흐단은 훗날 러시아 제국으로 바뀌게 되는 루스 차르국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 그렇게 우크라이나의 영토는 드네프르 강을 경계로 서쪽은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이, 동쪽은 러시아가 차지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처음에는 자신들을 해방시켜준 러시아를 환영했지만 이후 러시아 제국이 우크라이나 문화를 탄압하고 강제로 우크라이나인들을 부려먹자 점점 반감을 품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러시아 제국의 표트르 대제 시절 많은 수의 우크라이나인들이 상트페테르부르크 건설에 동원되는 일이 있었는데, 러시아의 관리들이 먹을 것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혹독한 환경에서 무리하게 일을 시키자 많은 수의 우크라이나인들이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그때부터 우크라이나인들은 자신들이 러시아인과는 다른 민족이라는 사실을 각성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러시아 제국은 폴란드처럼 종교까지 강제로 개종시키지는 않았죠. 하지만 계속해서 자유농민인 우크라이나인들을 농노로 삼으려 했기 때문에 곳곳에서 폭동이 일어났는데요. 강대한 러시아 제국의 병력 앞에 결국에는 모두 진압당했습니다. 18세기 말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이 멸망하고 우크라이나 지역은 갈리치아와 자카르파티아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모두 러시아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었죠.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독립을 목표로 하던 민족주의자들은 러시아 제국의 탄압을 피해 비교적 감시와 처벌이 약한 갈리치아 지역으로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갈리치아 일대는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의 중심지가 되었죠. 러시아 정부는 이들을 억압하고 우크라이나의 러시아화 정책을 계속해서 밀어붙였지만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민족운동을 완전히 막지는 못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도중에 러시아 제국이 혁명으로 멸망하자 한때 우크라이나 지역에 우크라이나 인민공화국이 잠시 생겨나기도 했지만 곧바로 폴란드와 소련이 몰려왔고 우크라이나를 나눠서 점령해버렸죠. 이후 소련은 나치 독일과 협정을 맺어 폴란드마저 나눠서 지배하기로 합의했고 곧 나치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했습니다. 하지만 나치 독일은 폴란드를 점령한 뒤에 소련까지 침공해버리며 소련의 뒤통수를 쳤지만 혹독한 시베리아의 추위를 이겨내지는 못했고 결국 제2차 세계대전에선 나치 독일이 패하게 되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갈리치아 지역까지 포함해서 모두 소련의 소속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우크라이나 국경은 2차 대전 이후 완성이 된 셈이죠. 이를 두고 우크라이나의 친러시아파와 러시아 정부에서는 소련이 우크라이나의 잃어버린 영토를 회복시켜줬다고 주장합니다. 우크라이나를 나라로 인정하지 않는 러시아인들은 우크라이나를 하나의 지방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하죠. 러시아 공영방송과 러시아 지배자들도 계속해서 이런 태도를 보였는데요. 예를 들어 푸틴은 2022년 2월 21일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한스크 인민공화국의 독립을 승인하는 대국민 연설에서 우크라이나를 가리켜 처음부터 러시아에 의해 만들어진 국가, 꼭두각시 정권이 이끄는 식민지라고 불렀으며 심지어 우크라이나인을 가리켜 러시아인이라고 주장했죠. 이들이 보기에 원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한 나라이고 같은 민족이며 우크라이나는 가출한 나쁜 동생쯤으로 취급한다고 합니다. 이들 대부분이 우크라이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소러시아라는 이름으로 부르면서 소련 붕괴 이후 서방 세력의 농간으로 잠시 떨어져 나간 반드시 러시아로 다시 통합시켜야 할 영토 정도로 취급한다고 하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정부 자체를 미국의 꼭두각시 정도로 취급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의 관계를 끊고 러시아의 영향력을 줄이기 위해 러시아 방송 송출을 금지하기도 했죠. 그렇다고 모든 우크라이나인들이 러시아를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체로 동부와 일부 남부 지역은 친러시아 성향이 강하고 서부와 중부는 서방 세력과 친하게 지내길 원하고 있죠. 과거에는 두 세력이 비슷하게 맞서서 돌아가며 정권을 차지했습니다. 2010년에 친러 성향의 야누코비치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때는 러시아와 잠시 우호적으로 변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도 했죠. 하지만 2013년에 야누코비치 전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친러 정책에 반대해 대대적으로 시위가 일어난 유로마이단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정부에서는 강경하게 시위를 진압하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시위대는 결국 야누코비치를 탄핵한 후 새로운 친서방 정권을 세우게 되죠. 이후 우크라이나에서는 소련과 관련된 상징물을 금지하고 공산당의 활동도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제작된 드라마나 영화 등도 수입을 규제하는 등 러시아 제재에 들어갔죠. 이 때문에 러시아와의 관계가 크게 악화됐으며 러시아 쪽에서도 우크라이나에서 수입되는 농산물과 무기의 수입을 중단하는 등 각종 제재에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이런 친서방 정권에 반대해 우크라이나 크림반도와 동부 지역에서 친러계 주민들이 친서방 세력과의 분리독립을 주장했고 머지않아 크림반도의 러시아 편입 사건과 돈바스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때문에 유로마이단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원인이라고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해보면 원래 한 집안에서 살던 형제들이 갈라져서 따로 살던 와중에 옆 동네 건달들에게 시달리던 동생이 힘센 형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형이 건달들을 물리쳐줄 때까지만 해도 좋았지만 이후에는 오히려 형이 동생을 마구 부려먹고 괴롭힌 것이죠. 그 괴롭힘이 도가 지나쳤던 탓에 동생 쪽에서는 이제 형을 손절하고 싶어 하지만 형 입장에서 보면 마침 동생의 집 위치가 자신의 과수원과 농장 등 중요한 시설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는데 동생을 그냥 내버려뒀다가 다른 지역 건달들이 동생의 집을 차지하게 되면 자신이 갖고 있는 땅들이 건달들에게 털릴 수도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동생을 처음에는 말로 설득하다가 안 되니 이제는 폭력을 쓰기 시작한 것이죠. 지금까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관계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떤 이유와 사정이 있더라도 아무 죄 없는 민간인이 이유 없이 죽어나가는 지금의 참혹한 전쟁은 절대 옳은 방식이라고 볼 수 없겠죠. 하루속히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려요.